출애굽기 3장 1절에서 8절. 모세가 그의 장인 미디안 제사장 이드로의 양떼를 치더니 그 떼를 광야 서쪽으로 인도하여 하나님의 산 호렙에 이르매 여호와의 사자가 떨기나무 가운데로부터 나오는 불꽃 안에서 그에게 나타나시니라. 그가 보니 떨기나무에 불이 붙었으나 그 떨기나무가 사라지지 아니하는지라. 이에 모세가 이르되 내가 돌이켜 가서 이 큰 광경을 보리라. 떨기나무가 어찌하여 타지 아니하는고 하니 그때 여호와께서 그가 보려고 돌이켜오는 것을 보신지라. 하나님이 떨기나무 가운데서 그를 불러 이르시되 모세야 모세야 하시매 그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이리로 가까이 오지 말라. 네가 선 곳은 거룩한 땅이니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 또 이르시되 나는 네 조상의 하나님이니 아브라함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니라. 모세가 하나님 배우기를 두려워하여 얼굴을 가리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애굽에 있는 내 백성의 고통을 분명히 보고 그들이 그들의 감독자로 말미암아 부르짖음을 듣고 그 근심을 알고 내가 내려가서 그들을 애굽인의 손에서 건져내고 그들을 그 땅에서 인도하여 아름답고 광대한 땅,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곧 가나안 족속, 헷 족속, 아모리 족속, 브리스 족속, 히위 족속, 여부스 족속의 지방에 데려가려 하노라. 데려가려 하노라. 그랬습니다. 네, 전도훈련 교재 제1단계입니다. 제1강은 하나님은 지금 우리를 부르고 계십니다. 우리는 교회에도 있지만은 또 한 주간 현장에 있는 시간이 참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정말 필요한 게 뭐냐? 우리에게 정말 필요한 것은 이미 구원받았어요. 이미 하나님 나와 함께 하세요. 근데 현장에 가면 문제가 있어요. 그럼 그 문제 속에서 내가 하나님과 함께하는 비밀, 그걸 갖다 기도라고 그러죠. 그죠?
기도 안 하면 안 되느냐? 안 해도 돼요. 그런데 거기 사단이 잠자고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죠? 그 다음 그 사단은 나의 영적인 문제를 너무 잘 알잖아요. 내가 어느 게 건들 때 하나님과 함께 하지 않는지, 어느 때 육신의 그런 생각과 이런 것들이 나오는지 사단은 너무 잘 알잖아요. 그죠? 그래서 현장에 정말 필요한 게 뭐냐? 하나님 바라보는 그게요, 제일 그런 내가 편안할 수 있는 제일 그 다음 하나님 주신 축복 있잖아요. 그걸 누리는 것이 가장 힘 있는 거야. 그죠? 그래서 제일 필요한 것이 기도인데 실제로 기도가 돼요, 안 돼요? 잘 안 돼요. 실제로 성도들이 잘 안 되는 거. 그 다음에 새가족들이 어려워하는 거. 특별히 렘넌트들이 이거 기도에 대해서 너무 많이 들었는데 잘 안 되는 것. 그게 뭐냐면 기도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잘 도와줘야 돼요. 이걸 못 뛰어넘어요. 기도가 안 되잖아요. 나를 못 넘어서. 나를 넘어서 하나님의 은혜 속으로 들어가야 되잖아요. 하나님의 능력 속으로 들어가야 되잖아요. 하나님이 펼치시는 새로운 역사 속으로 들어가야 되잖아요. 이걸 못 벗어나는 거예요. 예, 다람쥐가 그 쳇바퀴 안에서만 열심히 뛰는데 거기서 못 벗어나는 거예요. 개구리가 그 그릇 안에서 계속 폴짝거리는데 못 벗어나는 거하고 똑같거든요. 예. 그래서 기도 속으로 들어가도록 도와줘요. 왜? 제한이 없잖아요. 그죠? 제약이 없으니까 그냥 들어가면 되는 거야. 어디서든 들어갈 수 있고, 그 다음에 어떤 가운데 들어갈 수 있는 게 기도예요. 예배 드리려면 교회 와야 되잖아요. 그죠? 그런데 그럴 거 없어요. 기도는 어디서든 들어갈 수 있어요. 근데 그렇게 쉬운 건데 이게 잘 안 되는 거예요. 그러면 누가 속이는 거예요? 사단이 속이는 거예요. 그죠? 여기 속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잘 도와줘야 돼요. 내가 이 속에 안 있다면은 기도 굳이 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죠? 그러나 복음 속에 있는 나라면은 이 기도는요, 어마어마한 축복을 누리는 거야.
그게 요한복음 8절, 7절. 너희가 내 안에 있고 내 말이 너희 안에 있거든 무엇이든 원하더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기도에는 몇 가지 그런 좋은 그런 요소들이 있는데, 첫 번째는 혼자 사는 기도죠. 혼자서 어떻게 하면 되느냐? 말씀 묵상만 해도, 그죠? 말씀 다 정리만 해도, 말씀 다 마음에, 그리고 우리는 주로 묵상, 뭘 묵상하느냐? 하나님 말씀 묵상하는. 두 번째는요. 근데 생각 외로 이 혼자 사는 이것이 있잖아요. 같이는 되잖아요. 해야 되니까. 그 다음에 기도시키면 대표기도 되잖아요. 근데 막상 현장에 가서 현장에서 기도하냐? 잘 안 돼요. 잘 못하는 거야. 근데 그걸 도와줘야 돼요. 현장에서 기도해야 된다. 현장에 진짜 축복이 있다. 그리고 현장에서 다들 싸움이 벌어지거든요. 영적 싸움이 보이지 않게. 무기력해지고, 그 다음에 낙심되고, 힘들어지고, 힘 빠지고, 이런 것들이 다 현장에서 일어나는 일들이에요. 뭐 때문에? 사람 때문에, 일 때문에, 그죠? 여러 가지 어떤 그런 것 때문에 환경적인 어떤 여러 가지 제약들이 있거든요. 그것 때문에 그냥 이렇게 힘들어지는 거예요. 근데 거기 하나님 없으면 모르는데, 그러잖아요. 하나님 함께 하잖아요. 하나님 주신 영적인 힘이 있잖아요. 그래서 혼자 있을 때 진짜, 혼자 있을 때 뭐 이렇게 어떻게 하면 됩니까? 그냥 일하면서 말씀 묵상해라. 커피 마시면서 말씀 묵상해라. 그냥 주님 바라보는 거야. 말씀이 곧 하나님이니까. 그죠? 예. 하나님 바라보다 보면 말씀 이렇게 붙잡아주죠. 또. 예. 하나님 곧 말씀이니까 또. 예. 함께하는 기도가 있습니다. 예. 함께하는 기도는 우리를 갖다가요 지속시킵니다. 그죠?
지속시키는 그런 힘이 있어요. 했다 안 했다 그럴 수 있잖아요. 근데 함께 딱 시간을 정해놓으면 좋아요. 시간을 정했으니까 목적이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이때 우리가 말씀 붙잡고 기도하는 거예요. 왜? 서로 생각이 다를 수 있잖아요. 기도 제목도 다를 수 있고, 그죠? 그래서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는 거예요. 다음에 말씀을 따라서 기도하는 거예요. 그 말씀이 제일 성취된 게 뭐냐면 교회 광고입니다. 그렇잖아요. 그 말씀이 교회 그 방향하고 같이 나오는 거거든. 말씀이 나오면서 교회 방향이 계속 나오는 거거든. 그러니까 교회 소식, 교회에서 지금 진행되고 있는 행사, 교회에서 지금 관심을 두고 있는 그런 것들이 지금 그 말씀과 그 기도 속에 있는 기도 제목의 시간표야. 그 시간표. 그죠? 그렇게 하는 게 제일 좋습니다. 무난합니다. 그리고 제일 가까이 또 피부적으로 느껴요, 성도들이. 세 번째입니다. 여러 가지 어떤 그 영적인 갈등이나 문제 가운데 있는 경우, 이런 사람들을 위해서 특별히 또 기도하는 시간이 있잖아요. 우리 합심해서 기도하기도 하고, 또 이런 분들을 심방 가기도 하고, 또 만나서 이렇게 이렇게 답을 줘야 될 그런 상황들이 있어요. 결국은 이 사람에게 줘야 될 것은 이 사람이 말씀에 집중할 수 있도록 도와줘야 돼요. 특별히 영적인 문제 있는 사람일수록 말씀에 집중할 수 있도록 도와줘요. 어떤 내 체험이나 어떤 내 기준으로 얘기하면 이 사람들은요, 거기에 확 빠져버리거든요. 우리는 균형을 잡아서 듣잖아요. 이 사람 확, 그 만약에 자기 뭔가 좀 이렇게 딱 들어오면은 거기 확 들어가 버려요. 그래서 이 사람들이 신비주의나 율법주의나 이상한 은사주의나 이런 데 자꾸 빠져들어가는 거예요. 그 다음에 사이비나 종교 이런 데 빠져드는 이유가 그냥 거기서 뭔가 좀 자기 마음에 딱 하는 거 딱 줘버리면은 그냥 확 빠져들어가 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문제 있는 사람, 영적인 거나 갈등 있는 사람들한테는 제일 안전한 방법으로는 말씀에 깊이 들어갈 수 있도록. 이게 먼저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고 계신다. 이 부름에 그죠, 소명이죠. 소명 이전에 먼저 붙잡아야 될 게 뭐냐면 기도가 돼야 돼요. 기도가 어떤 기도? 정상적인 기도가 될 수 있도록. 그 다음에 전도지. 그렇잖아요. 이 기도도 안 되는데 전도 얘기하면은 막 감동은 받아요. 안 되게 돼 있어요. 그죠? 그래서 이 사람이 아, 사명자구나. 아, 이 사람이 정말 복음에 관심이 그러면은 기도부터 알려줘야 돼요. 먼저 이 축복을 네 현장에서 누려라. 하나님이 너에게 반드시 증거 주신다. 그리고 무슨 힘이 있어야 될 거 아니냐. 네가 하는 일에 힘이 있어야 될 거 아니냐. 이런 부분들을 도와줘야 됩니다. 그러면 이 사람이 하나님의 인도를 받게 돼요. 네, 말씀 붙잡고 기도하면은 하나님이 이렇게 정확한 이 말씀을 따라서 인도를 하시거든요. 그래서 인도받는 사람은 하나님이 아, 오늘 말씀이 나한테 이렇게 그 강단과 나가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이걸 갖다 정상적인 신앙생활을 하는 거예요. 뭐 특별한 신앙생활이 아니에요. 아, 하나님 말씀이 오늘 강단의 말씀에서 하나님 말씀이 나한테 이렇게, 그죠? 그 다음에 그 말씀을 가지고 현장에 적응을 하기 시작을 해요. 현장과 다, 하나님이 이 말씀을 이래서 주셨구나 이렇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그 말씀을 가지고 집중하잖아요. 그럼 반드시 내 하는 일에 증거가 옵니다. 증거가 오게 돼 있어요. 내 하는 일에. 일 자체가 뭔가 좀 의미가 있어요. 달라져요. 일의 목적이 분명해져요. 이걸 가지고 하나님께 영광 돌려야 되겠다. 이런 것들이 보여집니다. 그러니까 성령의 인도 받는데 무리수가 없죠. 그죠? 어떻게 인도받느냐? 그게 아니에요. 아, 강단의 말씀이 이렇게 나한테 이게 말씀이구나. 그 다음에 현장에 아, 이 말씀 그래서 일이 좋구나. 아, 내가 이 일에 집중해야 되겠다. 그 집중할 수 있는 힘이 참 이 말씀에서 다 나오는 거예요. 그래야 다섯 번째 보여지는 겁니다. 그걸 갖다 비전이라고 하잖아요. 뭐가 보여지냐? 아, 하나님이 나를 부르셨구나. 하나님이 나를 부르셨구나. 아, 하나님이 이 일하라고 나를 부르셨구나. 이게 소명이 보여져요. 그러면서 뭐가 보이냐면은, 아, 참 현장에 진짜 전도자 없네 이런 것도 보여져요. 진짜 전도자가 없어요. 예수 믿는 사람 많은데, 그렇게 많은데 3분의 1이 예수 믿는 사람이잖아요. 그런데 진짜 전도자가 없어. 근데 하나님 나를 부르신 거야. 이게 너무 감사한 거야. 그죠? 현장에 있는 내가 그렇게 하나님 감사가 되는 거야. 그걸 갖다 본다고 그러죠. 그래서 하나님 뭐가 보이지나? 하나님이 앞으로 이 현장뿐만 아니라 저 현장, 저 현장도 하나님 이게 보여져. 이 복음 전화되면 그 현장 살아날 텐데 이렇게 보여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하나님이 나를 부르고 계신다. 소명입니다. 서론을 제가 짤막하니 요약을 하겠습니다. 현재 한 달 인구 5천만 증가하고 있다. 근데 3분의 2가 복음을 듣지 못하고 있다. 거의 100개국 넘는데 선교사가 들어갈 수 없다. 그리고 많은 그런 이 작은 그런 부족들이 5천 부족이라고 그러죠. 비어 있다.
안타까운 것은 교회가 많은 도시의 사람들이 시장 복음을 듣지 못하고 버려져 있는 그런 빈 곳이 너무 많다. 그렇죠? 서울 시내 어마어마한 숫자들이 모여들 있잖아요. 실제로 교회 나가는 사람 그 중에요 4분의 1도 안 될지도 모릅니다. 너무 많이 다들 지금 방황하고 있는 그런 현장 속에 우리가 지금 있는 겁니다. 그래서 첫 번째, 전도는 나의 일입니까? 아닙니다. 전도는 그리스도 주님의 시급한 명령이죠. 그죠? 명령이다. 부담을 주려고 그런 게 아니라 이 일은 아주 중요한 일이고 시급한 일이기 때문에 주님이 약속을 했어요. 어느 정도 이 전도에다가 주님이 포커스를 했냐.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가 가지고 함께 하겠다. 그렇게 마태복음 28장. 그죠? 28장. 그냥 주님이 바라보면 계시면 되잖아요. 우리가 뭐 어디 놀러 간다. 그죠? 뭐 쉬러 간다. 그러면 주님이 그냥 우리 보고 계시면 되는데 주님 뭐냐. 제자, 가서 제자 삼으라 하면서 가르쳐 지키라고 하면서 뭐냐면 내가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가 내게 주셨으니 가라. 볼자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하겠다. 이런 어마어마한 그런 약속을 한 게 이 전도하고 연관이 돼 있어요. 이 전도는 굉장히 중요한 거죠. 그죠? 여러분 현장에서 이 복음, 이 주님의 이 부르심을 알고 그 현장에서 기도하잖아요. 이게 뭐 사단은요, 겁나는 일이고, 그죠? 하늘에서는요, 진짜 천군 천사를 보낸다니까. 누가복음 24장 47절. 모든 족속에게 뭐 하느냐? 이 복음을 전파해라. 너희는 이 일의 증인이다. 그러면서 약속하신 성령을 기다라. 하나님이 요엘서 2장 28절에 말세 남종과 여종에게 성령을 물부터 부어주겠다고 약속한 그 성신이 어디와 연관되냐? 복음 전파하라는 거예요. 증인이 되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약속한 성령 기다리는 거예요. 우리 기다리면 되잖아요. 성령이 나를 통해서 역사. 그게 바로 이 전도입니다.
요한복음 20장 21절이잖아요. 내가 너희를 세상에 보낸다. 주님의, 그죠? 제자들에게 파송. 마지막 그 말씀이 뭐냐면 내가 너희를 세상으로 보낸다. 파송에 돼 있어요. 뭐 때문에 파송하냐 그 말이에요. 가서 복음 전파라 그 말이죠. 사도행전 1장 8절입니다. 이 모든 말씀의 결론입니다. 사도행전 1장 8절. 오직 성령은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유대와 사마리아 땅까지는 내 증인이 되리라. 그래서 전도는 우리가 하고 안 하고 이런 문제가 아니라 주님의 시급한 계획이고 시급한 명령이고 시급한 소원이라. 그래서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고 또 성령도 하늘의 권능을 가지고 우리 가운데 역사하는, 그게 바로 이 전도입니다. 마태복음 24장 14절입니다. 세상 종말하고 연관이 되어 있어요. 그죠? 이 복음이 땅까지 증거되는 하나님의 모든 계획이 완성하고 연관이 되어 있다니까. 그죠? 그게 뭐냐면은 전도입니다. 그래서 이 전도는요, 정말로 마지막 그런 마무리입니다. 이게 시작도 전도인데 모든 사역의 마무리도 전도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현장에서 무슨 일을 하든 거기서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런 많은 축복을 누리세요. 여러분이 그 현장을 마무리하고 떠날 때는요, 전도 때문에 마무리 끝나고, 그죠? 하나님 또 다른 현장을 문을 열어나가는 그것 때문에, 예, 연관되는 게 바로, 아이 뭐 돈 조금 주니까 그만둔다. 그다음에 뭐 자리가 안 좋아서 그만둔다. 아, 뭐야, 인정을 안 해주니까 그만둔다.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또 다른 문을 열기 때문에 여기를 맡기고 가는 거예요. 그게 바로 전도입니다, 이게. 그죠? 고린도전서 9장 16절. 바울이 그랬죠. 자기는 전도 안 하면은 살 의욕이 없다. 그 말이죠. 내게 화가 임하. 하나님의 소원을 알고 하나님이 부탁한 것이 뭔지 알기 때문에 이 중요한 일을 안 하고 다른 거 한다면은 저주받아 마땅하다. 그 말이거든요. 이 복음이에요. 그러면은 이렇게 중요한 것을 하려고 하는 사람을 만났을 때 하나님이 어떻게 했냐고 말이에요. 그거잖아요. 우리는 원래 하고 싶어하는 그런 게 아니에요. 이 전도가. 하나님의 너무 중요한 일인데 이걸 깨닫고 나니까 하나님 그러면 제가 어차피 한번 살다 가는데 그리고 또 현장에서 여러 가지 일을 할 거 많은데 그 중에 제가 진짜 전도하고 전도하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어떻게 했냐고 말이야.
맨날 문제 일으키는 아이가 엄마한테 와가지고 엄마 이제 제가 좀 정신 차리고 공부해야 되겠네. 그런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엄마가 그래? 하지 마. 더 놀아. 그런 부모 어디냐고. 우리 아들 진짜 엄마 마음을 시원케 한다. 그러겠죠? 너무 행복하다 그러겠죠. 이게 보통 일이 아니다 이게. 예. 사실상 현장은 어떻게 돼요? 전부 방황을. 왜 그러냐? 하나님 떠났어. 영적 거지. 태어나면서부터 사생아야. 그죠? 부모가 없어. 왜? 죄 가운데 태어나서. 영적 거지야. 사는 세월만큼 계속, 그죠? 묵은 짐만 더 얹어. 그죠? 죄짐만. 그래서 주님 그러잖아요. 수고 무거운 짐 다 내게로 와. 내가 너희를 쉬게 하라. 거기서 빠져나오는 길이 있는데 모르고, 그죠? 계속 헤매는 거라. 누구한테 잡혀서요? 마귀한테 사로잡혀서. 그래서 영적으로 노예야. 그렇습니다. 공중 권세 잡은 자에게 다 사로잡혀. 이게 지금 세상입니다. 사람들이 몰라. 영적으로 이렇게 눌려있다는 걸 몰라. 그러니까 반대급부로 계속 육신적인 것만 막 추구하게 되는 거예요. 왜? 뭔가 채워야 되니까. 채워지지 않으니까 막 계속. 마치 아이가 배고프니까 막 아무거나 막 집어먹는 것처럼 그렇게 된 거야. 그죠? 배고프니까 막. 그래서 복음으로 답을 주는 것은 아이가 엄마 만난 것과 똑같은 거예요. 그죠? 어린아이가. 하나님 만나서 인생의 답을 얻고 난 거죠. 우리에게는 그 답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현장에 방황하는 영혼을 볼 때도 전도는 참 중요한 겁니다. 근데 이 사람들이 자기가 뭐가 지금 상태인지를 잘 몰라요. 그래서 그 시간표를 놓고 기도하면서 이 사람이 그 복음을 제시해 보는 겁니다. 예. 시간표가 됐으면은 그 복음을 받아들이잖아요. 그죠? 아니면은 가만히 기다리면 돼요. 그죠? 싸울 필요 없는 거예요. 그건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기 때문에.
이 사람들이 누구 만나야 되냐? 하나님. 하나님 만나서 함께하는 거예요. 그리고 원래 지은 목적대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거예요. 이 사람 생애는 말 그대로 눈이 보여. 하, 저 사람 얼마나 행복할까. 하나님 만나서 하나님과 함께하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을 그려보세요. 야, 저 사람 진짜 행복하겠다. 그죠? 그게 구원받은 자의 축복이거든요. 나도 그 축복을 받았고 저 사람이 이 축복을 받도록 도와주는 게 그게 전도야. 그죠? 당장은 몰라, 이 사람이. 그런데 이 사람이 어느 날 눈이 열려서 하나님 만난 것을 알게 될 때, 나 예수님께 구원받았어요. 그 다음에 하나님과 함께하는 축복을 누려. 오늘 또 주님과 함께 너무 행복해요. 그러잖아요. 그죠? 근데 하나님께 영광을 누려서 너무 감사해서 막 찬양하면서 하나님께 막 손을 치고 그 다음에 손뼉을 치고 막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막 헌신하면서 생을 헌신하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거야. 그게 전도자입니다. 그걸 도와주는 게. 사단이 속이는 게 그걸. 그죠? 떡 먹어라 뭐 먹어라 자꾸 세상 가지고 속이려고 그래요. 우리는요, 그게 아닙니다. 하나님 만나야 돼. 그죠? 하나님 아니면 우상 만들어가지고 자꾸 거기다가 절하라고 그래. 하나님 만나야 돼. 예. 완전히 사람 무너지게 만들어. 완전 사람을 갖다 거꾸로 뜨려. 가면 갈수록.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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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아니요. 참 안식이 그리스도 안에. 참된 평화가 그리스도 안에. 참된 쉼을 그리스도 안에서. 그죠? 여기서 빠져나오는 길이 그리스도입니다. 그 그리스도를 말하는 게 전도입니다. 그래서 먼저 구원받은 하나님 자녀에게 기도의 비밀을 알려줘야 돼요. 그러면 이 기도 속에서 현장을 살릴 수가 있어요. 본인도 살고 현장도 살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기도는 아예 마음에 자, 법으로 따지면 룰이라고 그랬죠. 그죠? 내 신앙생활의 룰을 딱 정하는 첫 번째가 뭐냐? 아, 기도해야 되겠다. 왜? 이미 구원받아갖고 하나님 나와 함께 하니까. 아, 기도해야 되겠다. 이 룰을 딱. 그걸 갖다 확증이라고 합니다. 내 마음에 일평생, 아, 기도의 사람 되겠다. 사무엘이 그 어린 사무엘이 그걸 딱 정했잖아요. 하나님 응답을 보고 나면 제가 기도 쉬는 죄를 범치 않게. 그 말은요, 야, 이 사무엘이 늘 하나님과 함께 하겠다는 그런 축복. 그걸 이어받은 사람이 다윗이라. 그죠? 그래서 다윗은 늘 하나님과 함께하는 축복을 누리잖아요. 이 본다는 게 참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이 기도 안 하면 참 말이 많아집니다. 예. 그러나 기도하는 사람은요, 말이 필요한 게 아니죠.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 비밀을 누리는 게 참 중요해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의 리더가 돼가지고 렘넌트단에 반드시 알려질 게 뭐냐? 구원에 대한 확신과 기도의 비밀입니다. 그 다음에 전도예요. 그죠? 그 다음에 따라오는 게 축복입니다. 그렇잖아요. 당연히. 뭐 경제 축복, 그 다음에 사회적인 어떤 지위 이런 거 다 따라오게 돼 있어요. 중요한 게 기도의 비밀이에요. 하나님 지금도 우리를 부르시고 절대 계획인 세계 복음화의 언약의 여정 속에 우리를 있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2021년도가 시작이 되면서 전도훈련 1단계를 통해서 다시금 우리가 전도자로 깊이 뿌리내리는 시간 되게 하시고 나의 현장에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